반갑습니다. 조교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단식을 하면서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clears throat> 단식 전문병원으로 간다 이래가지고 녹색병원으로 갔습니다. 녹색병원으로 갔는데 이재명의 하얀색 고영양 수액 단식, 이게 TPN 전문 단식 전문 그 녹색병원에서 처방하는 겐가? <laughs> 정말 이 문제가 잘못되면은 이 녹색병원에 상당히 영향을 끼칠 것 같아요. 이런 것을 녹색병원에서 처방해가지고 정말 이렇게 했는가? 그러면은 단식이라는 이름에서 했는가? 회복 프로그램에서 이걸 했는가? 이 문제가 밝혀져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조교 논평 이 문제를 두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민주당의 이재명이 이 단식 중단을 발표했습니다. 단식 중단을 뭐 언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좌우간 민주당에서 단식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단식 중단을 하라고 하는 것은 의료진의 요청에 의한 것이었다. 다음에 당무위에서 단식 중단을 의결했다. 또 이렇게 언제는 뭐 당무위에 물어보고 했고 민주당에 물어보고 단식했습니까? 좀 어처구니 없는 일이긴 하지만은 당무위에서 할 일이 없어서 이렇게 단식 중단을 요청하는 그런 의견을 했습니다. 그에 따라 가지고 지금 영장실질심사도 받으러 가야 하는 그런 처지에 있고, 그래서 단식 중단을 본격 중단을 하고 본격적으로 회복 처리에 들어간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미 벌써 녹색병원으로 갈 때는 회복 프로그램에 들어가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영장실질심사를 염두에 두지 않았겠습니까? 이재명의 단식소를 중단하는 데는 상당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법원에서 이 영장실질심사 재판부에서 이재명이 정말 단식을 하고 있는 거 맞느냐? 이재명에 대한 건강 상태를 점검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이 사건 자체의 흐름을 왜곡시키는 그런 일이 있었다 그러면은 이 법원이 그냥 있지 않겠지요. 이런 일이 왕왕 있었습니다. 과거에 부산에서도 자신의 영장실질심사를 앞두고 팔을 이렇게 자해하는 그런 소동도 있었고, 그때도 법원에서 건강 상태를 점검하면서 이 자해가 사법방해를 위한 것이냐, 실질심사를 피하기 위한 것이냐, 의도적으로, 당연히 의도적으로 자해한 것이 감옥 가기 싫어서 자해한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재판부가 보는 겁니다.
그렇게 그 의도를 파악하고 그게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이재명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이재명의 이 단식이 본인의 지금 영장실질심사를 방해할 목적으로 영장실질심사를 사실상 피해볼 목적으로 이 단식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라면 이재명에게는 굉장히 굉장히 불리하게 영장실질심사가 재판에서 불리하게 작용될 것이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법원이 건강검진 이재명에 대해서 지금 건강상태가 어떻는지 단식을 어떤 형태로 하고 있는 건지 지금 조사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걸 피하기 위해서 단식소를 하고 중단을 하고 단식을 하고 이렇게 했다는 것이 드러난다 그러면은 상당히 이재명에게는 불리한 여건입니다. 이재명의 단식과 관련해서 지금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재명은 강선우 대변인을 시켜서 단식을 중단하고 지금 회복치료에 들어간다. 많은 단식 중단 요청이 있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만, 그런데 인터넷 등을 통해 가지고 전문병원 의사들이 지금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단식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이겁니다. 오늘로 24일째로 이번에 단식이 24일째로 끝을 냈는데 이재명의 얼굴 상태라든가 상황이 표정이 저럴 수가 없다 이거야. 특히 이재명이 지금 녹색병원에서 맞고 있는 저 링거 이 색깔이 투명하지 않고 또는 노란색이 아니고 아주 짙은 흰색이다 이거야. 짙은 흰색, 하얀색, 소위 말하는 TPN이라 하나 불리는 인체에 하루에 필요한 모든 영양성분을 정맥을 통해 가지고 공급하는 그런 TPN이라고 하는 고영양 수액이라는 거예요. 고영양 수액 방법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니냐. 고영양 수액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얘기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인체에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공급받고 있다. 이게 지금 이재명이 맞고 있는 링거가 포도당이라면은 투명한 색이어야 돼요. 아미노산이나 포도당이라면은 거기에 비타민이 들어갔다면은 노란색이어야 돼요. 지금 이재명의 이 수액줄처럼 하얗고 이런 색이 나오는 것은 TPN이라는 거예요. 모든 영사가 들어있는 TPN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재명이 박광온을 만나가지고 이런 사진을 보여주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것을 커튼으로 가렸습니다. 가리는 버터가 꼬름하지 공개적이어야 되는데, 오픈됐어야 되는데 이거를 박광온이 만날 적에 커튼으로 봉지로 수액 봉지를 갈았어요.
이렇게 해서 사진을 찍었는 게 옳게 못 갈아가지고 이 하얀색이 지금 사진으로 찍혀가지고 온 사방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걸 의학적으로 금식이 아니라 금식, 이거 금식 아니야. 의학적 용어로는 금식이라고 한다는 것은 잘못된 의사들이겠지. 그래서 이재명에게 빨리 일어나라. 지금 하얀색 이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전해질, 비타민까지 모두 들어있는 TPN을 수액받고 있어서는 안 된다. 이 하얀색 수액을 맞는다 그러면은 차라리 회복 단계를 있다고 얘기하면은 이것은 합당하다. 그렇다고 하면은 TPN을 맞고, 건강 회복해야지. 그래서 너무 오랫동안 누워 있으면은 욕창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TPN 맞을 정도 되면은 일어나가지고 일상생활을 하고 운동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영장실질심사도 대비하고 이러는 게 맞지. 그렇게 너무 오래 누워 있으면은 욕창 생긴다. 엉치에 욕창이 생기면은 그 골치 아파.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빨리 일어나야 되는 게 맞다 하는 여론과 더불어서 지금 일어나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는 게 24일째입니다. 이러이러한 지적들도 있습니다. 이 TPN이라는 것은 수액을 맞는 것은 입으로는 아무것도 먹지 않지만은 혈관으로 여러 가지 음식을 놓고 있는 그 뷔페 있죠. 뷔페. 음식 뷔페상 같은 거예요. 여러 가지를 이 수액을 통해 가지고 한꺼번에 공급받는 거예요. 저런 단식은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이런 지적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SNS상에는 이렇게 TPN을 달고 단식을 이어가는 것은 상당히 이 단식에 대한 반칙이고 단식에 대한 명예훼손이야. 웃기는 일이다. 이거는 금식일 뿐 아니라 이런 단식은 10년을 해도 이거는 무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런 지적들이 쏟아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지적들도 의식을 했는지, 더 중요한 것은 자기의 이제 인신이 일상 우리 바깥에 사느냐 아니면은 교도소 국립호텔 안으로 들어가느냐, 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재명이 이 쇼를 끝내지 않으면 안 될 수 없고, 쇼를 끝내고 단식 쇼를 끝내고 이제는 정말 영장실질심사에 매진하는 것이 결코 다 본인이 있는데 단연코 유리하다는 것을 알았을 거예요. 이게 과거에 전례도 없는 이런 단식을 했어요. 이게는 세계 기네스북에 올라가야 되는 단식이야. 이 영장실질심사를 앞두고 주로 병원에 입원하고 휠체어 타고 자해 입원하고 저쪽에 들어오고 자해해가지고 그 쇼 벌이는 이런 보통 사람들의 이런 유하고 이재명 지금 민주당 대표하고의 이게 비교가 된다 그러면은 정말로 자기도 얼마나 창피하냐. 쪽팔린다. 빨리 그냥 건강 회복해가지고 영장실질심사에 매진하길 바래요. 이재명이 이런 단식을 중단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원은 서울중앙지법원인데 이 재판부에서 이재명의 건강 상태를 제대로 해온 것인지 이걸 밝힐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녹색병원도 수사나 조사를 할 게 있다 하면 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자료입니다. 이 병원에서 올바른 브리핑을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해줬는가 안 해줬는가도 이게 조사나 수사 대상이 되는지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지금 민주당 전체가 나서서 사법방해를 하고 있다고 보여지고 있다고 국민들이 성토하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과 함께 사법방해 공범인 셈이에요. 그렇다 그러면은 이재명에 대해서 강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각종 탄원서를 이 구속영장을 보고도 한동훈 장관의 저 설명을 듣고도 탄원서 내달라는 그런 입이 떨어지고 있는가? 이게 행동하고 있는가? 이재명을 구속시켜서는 안 된다. 그거는 민주당의 생각이고 이재명 본인의 생각이지 지금 모든 사람들은 일단 구속시켜서 깨끗하게 조사시켜가지고 해보고 안 되면은 구속시킬 사유가 안 되면은 풀어주지. 그건 안 된다는 거야. 자기들이 지금 재판을 다 하고 있습니다. 다 하고 있어. 김정은 체제에서나 다 할 수 있는 일이지 대한민국에서는 그런 거 할 수 없어. 재판은 판사가 하는 것이지 이재명에 대해서 이 단식이 제대로 된 것인지 이? 녹색병원이 당당하다 그러면은 녹색병원에서 이재명의 건강상태, 그간에 진료했던 상태를 브리핑해야지. 이재명이 지금 어떤 직거를 맞았는지 밝힐 필요가 있고 밝혀야 한다. 못 밝힐 이유가 없잖나. 떳떳하게 했다 그러면은 당당하다면 이재명 본인이라든가 이재명 지지층 민주당에서는 이걸 밝혀야 되고 우리 국민들은 알고 싶어 한다. 이 점을 잊지 말아야 돼. 이재명이 지금 건강상태가 어떤 건지 녹색병원에서 이걸 밝히지 않으면은 물론 개인적인 프라이버시에 관계되는 문제도 있겠지만은 단순한 혈액검사 정도만으로도 밝힐 수 있는 이런 것들은 TPN, 특히 이 영양소 문제 이거는 꼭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단식이 아니라 금식이라는 말도 입으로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다는 것뿐이지 TPN을 맞으면은 그 안에 모든 영양소가 있어서 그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재명이 이런 상태에서 누워 있으려 그러니까 본인도 욕창의 우려가 있어서 일어나는지 영장실질심사를 강력하게 대응해서 일어나는지는 모르지만은 이 이재명의 사법방해는 지금 어떤 식으로 밝혀질지도 모르지만은 이 부분에 대해서 사법방해가 있었다 그러면은 구속영장 청구에도 상당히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재판부는 이재명의 건강상태 어떤 단식을 해왔는지 이 녹색병원의 협조를 얻어가지고 충분한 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이 이 우리 국민들의 의심이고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꼭 풀어줘야 됩니다.
이재명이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녹색병원으로 갈 적에 이런 단식, 이런 전문병원 찾아가지고 결국은 TPN이라는 고영양 수액 받는 이런 단식하러 갔는가? 이 부분 확실히 살펴서 사법방해에 문제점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녹색병원은 이 이재명 당대표를 전문적으로 했다며, 전문적으로 했으면은 개인 프라이버시가 침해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브리핑해야 된다고 봅니다. 오늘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직까지 저희 조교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 좀 눌러주고 나가십시오. 예, 오늘 조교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